사대부의 연군, 사대부들이 연군, 임금님 사랑해요, 우유빛깔 임금님 사랑해요, 임금님, 이런 이야기인 거죠. 시대적 배경으로 봤을 때 가하고 다는 같은 시기에 쓰여진 시니까 좀 묶어서 확인하고 설명은 가, 다, 나 요 순서대로 확인하도록 할게요. 가와 다가 도대체 어떠한 배경이 있길래요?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 후 강원도 영월로 유배가는 단종과 이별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촛불에 비유해서 형상화했습니다. 다 단종이 영월로 유배될 때 호송 책임을 맡은 작가가 호송 마치고 안타까움, 내가 왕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죄책감 등의 괴로운 심정을 드러냈습니다. 위로 올라오죠. 사랑해요 임금님, 우윳빛깔 임금님에서 가는 단종, 다도 단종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방 안에 켜있는 촛불 누구와 이별을 하였길래 겉으로는 눈물이 지고 속이 타는 줄 모르는가. 저 촛불이 나와 같아서 촛불 속 타는 줄 모르고 있구나. 촛불 누구와 이별해서 눈물 흘리고 속 타고 있습니다. 나도 단종과 이별해서 눈물 흘리고 속 타고 있습니다. 저 촛불은 내 대신 울고 속 태워주고 있죠. 그래서 감정이입, 내 대신 울고 웃어주면 감정이입 아닌가? 그렇게 확인. 다 천만리 머나먼 길에 강원도 영월을 나타내는 거겠죠. 근데 진짜 천만리인가? 과장법 쓰여져 있고요. 정서적인 거리감, 슬픔의 깊이가 나타나 있습니다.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님 단종과 헤어지고 내 마음 둘 데 없어 냇가에 앉아 있으니 내 마음은 지금 어떨까? 슬프고 안타깝고 죄책감이 느껴지겠지. 우리 어린 임금님 지키지 못했대. 저 물이 내 안과 같아서, 저 물도 내 속마음과 같아서 울면서 밤길을 흘러가는구나. 영탄적 어조. 물이 울고 있어요. 의인법. 내 속과 똑같이 울고 있어요. 감정이입. 그러면 색깔 있는 형광펜 들어서 여기 있는 촛불과 여기 있는 물 둘 다 감정이입의 대상입니다.
둘 중에 한 군데 밑줄 그어놓고 시적 기능이 같은 것 찾기. 그러면 감정이입 들어간 거, 내 대신 울고 웃고 슬퍼해주는 아이들 찾아라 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시 볼게요. 임금을 그리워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우회적으로 돌려 말하기로 하고 있습니다. 자신의 마음을 뭔가 다른 걸로 표현해서 아, 임금님 사랑해요. 임금님 보고 싶어요. 이런 이야기를 할 거라고. 내 마음을 베어내어서 마음을 베어낼 수 있나? 여러분들 자주 들어본 이야기 있죠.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가 나타나 있죠. 역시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하면 황진이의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 버혀내어 고시조를 퍼뜩 떠올릴 수 있으면 아주 나이스. 내 마음을 베어내어 별과 달을 만들고 싶구나. 시적 화자의 마음, 소망. 구만리 장천, 높은 하늘, 임금님 계신 한양에 번듯하게 걸려 있어서 임금님, 고운님, 임금 계신 곳에 가서 비춰나 보리라. 어두운 밤 임금님 당신을 향한 반짝반짝 환하게 빛나는 달이 되고 싶어요. 아, 그만큼 임금님 사랑해요. 이야기 됐을까요? 오케이.